자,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우리 교회 생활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의 몸으로서 우리가 합당한 몸의 위치와 몸의 또 누림을 갖게 되면 우리 머리에 놀라운 누림을 갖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에서는 이 교회 생활을 어떻게 말하고 있는가, 지난 시간에 말씀을 나눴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축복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갔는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그 축복의 땅, 가나안 땅은 신약에서 곧 그리스도다. 우리에게 가장 축복의 땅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가 우리의 축복의 땅인 것을 알아야 됩니다. 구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가나안 땅을 그들의 기업의 분깃으로 얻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성도들의 기업의 분깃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가 우리의 기업입니다. 그래서 우리 찬양 가운데도 나의 영원하신 기업, 아, 그리스도가 나의 영원한 기업이구나. 골로새서에 그렇게 말씀을 하죠. 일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에 보니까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들의 기업의 부분을 얻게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기를 원하노라. 여기 보니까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게 합당한다. 이 성도의 기업이 무엇인가? 십삼 절을 보니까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실 광야에서 축복의 땅으로 옮겨진 것처럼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둠의 권세에서 하나님의 아들의 나라 그리스도로 우리를 옮기셨다는 거예요. 그러한 의미에서 바로 그리스도가 우리 성도들의 기업이다. 그래서 아, 나의 기업이 그리스도구나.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축복의 땅, 그들의 기업의 땅에서 무엇을 했는가? 거기서 어떻게 하나님을 누렸는가? 그들은 이 축복의 땅에 들어가서는요, 이 광야에서 내렸던 만나도 그쳤습니다. 이제 그 축복의 땅을 그들은 어떻게 경작하고 일구고 수고해서 이제 그 땅에서 얻은 것을 마음껏 누렸습니다. 얻은 것을. 바로 우리 역시 주님이 우리에게 축복의 땅 그리스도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영적으로 그 땅에서 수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그럴 때 우리는 그 땅의 풍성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가나안 땅에서 많은 수고를 통하여 다양한 식물들과 또 소, 양, 또 흘러넘치는 많은 뭐 골짜기에서 강에서 흐르는 그 생명수 같은 축복들을 마음껏 누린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좋은 땅, 가나안 땅에서 누릴 수 있는 축복은 두 가지 누림이 있었다. 하나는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그들이 열심히 일해서 많은 수확을 얻고 그 풍성을 마음껏 누렸습니다. 근데 그들이 그 얻은 백 퍼센트 중에서 구십 퍼센트는 그들이 가정에서 개인적으로 누릴 수 있었지만 그 중에 최상의 십 퍼센트, 십일조는 하나님께 가지고 와서 우리 모두가 다 같이 누려야 돼요. 그래서 이 구십 퍼센트는 개인적인 누림이 있었지만 최상품의 십 퍼센트는 개인적으로 누리는 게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같이 한자리에 모여서 같이 누리고 하나님께 그것을 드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 개인적인 누림과 단체적인 그런 누림이 있구나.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특별히 그 가나안 땅에서의 그 하나됨을 갖기를 하나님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모든 자유와 풍성함을 주셨지만 특별히 그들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방식에 대해서는 엄격한 어떤 규제와 어떠한 방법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제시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무 데서나 나를 경배하지 말고 내가 정한, 내가 지정한 장소에서 나를 경배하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성경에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신명기 십이 장 십삼 절에 너는 산 가서 내게 보이는 아무 곳에나 번제를 드리지 말라. 나를 경배한다는 그러한 입장에서 아무 데서나 나에게 번제하지 말고, 왜 거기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그 의미 중에 하나는 바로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됨을 지키기 위한 것이 있었어요. 만약에 각 지파가 각자 각자 자기의 지역에서 만약에 하나님을 예배한다면 당연하게 그것은 결국 어떻게 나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다, 그러나 하나님이 지정한 장소에서 그들이 다 같이 모였을 때 그는 하나님 백성들의 그 하나됨을 지킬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는 하나님의 규제와 통제가 있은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지파별로 할 수 있지 않고 하나님이 지정한 곳에서 할 수 있었는데, 하나님은 적어도 일 년에 세 번은 아주 의무적으로 한 곳에 모이도록 허락하셨습니다. 특별히 신명기 십육 장 십육 절에 말씀합니다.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일 년에 세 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내 하나님 야훼께 택하신 곳에서 야훼를 뵈옵되 빈손으로 야훼를 뵙지 말고. 여기 보니까 이제 일 년에 모든 남자는 적어도 세 번은, 첫 번째는 뭐 무교절, 뭐 사실 나는 유월절이 이 무교절의 첫날이죠, 원래. 그래서 유월절은 무교절의 첫날이고 그 한 주간을 무교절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그냥 그냥 무교절이라는데 유월절을 의미합니다. 유월절의 한 주간을 하나님께 올라와서 의무적으로 지켜야 되고, 그 다음에 뭐 칠칠절, 뭐 칠칠이 오십, 사십구, 그 다음에 오십, 오순절이니까 이거 쉽게 해서 오순절입니다. 오순절을 축제하기 위해서 다 같이 모이고, 초막절은 모든 것을 다 소득 얻어갖고 수확해서 그것을 가지고 온 것을 다 같이 누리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무교절, 칠칠절, 여기 초막절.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쉽게는 이렇게 이러한 의미로 말하죠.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 올 때마다 적어도 우리가 구원받은 우리의 영적인 유월절을 늘 하나님께 감사해야 돼요. 우리가 교회 올 때마다 내가 구원받은 그날을 기억하면서 그 은혜를 늘 감사하는 예배가 있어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 이 칠칠절은 오순절이죠. 우리에게 또 어떻게 성령을 부어준 체험을 가진다. 우리가 구원을 받아도 우리가 그 은혜는 알지만 능력 있는 삶을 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진짜 성령 침례를 받고 성령으로 충만함을 체험할 때 우리의 신앙생활은 다시 한번 또 업그레이드 돼서 아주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신앙생활을 하게 돼요. 성령 부어주심을 늘 우리는 예배 때마다 감사하고 성령 부어주심을 사모해야 돼요. 그리고 뭐 초막절은 주님의 재림을 의미합니다. 사실 다시 오실 주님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배의 본질은 이 세 가지가 구원받은 그 은혜에 감사하고 성령 충만함과 성령의 체험에 감사하고 또 한편 다시 오실 주님에 대한 이 세 가지 항목이 있어야 진정한 예배다. 그래서 이렇게 여기 보니까 유월절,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이렇게 일 년에 세 번은 그들이 법적으로 의무적으로 다 같이 모여야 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그들이 하나님을 지킬 수 있는 것을 기본적인 하나님을 경배하는 법이온 줄 믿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역사를 보게 되면 이제 솔로몬의 그 우상 숭배와 솔로몬의 타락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솔로몬 때는 그렇게 허락하지 않았지만 다윗의 은혜로 말미암아 솔로몬이 죽은 후에 그 나라가 둘로 나누어지게 돼요. 그래서 북이스라엘과 또 이 남유다 열 지파하고 남유다는 두 지파가 이제 예루살렘 중심으로 있게 되는데, 그때 이 북이스라엘의 왕이 된 여로보암이라는 자가 있었어요. 많은 지파들이 이 여로보암을 추종합니다. 그 어떠한 하나의 저기 왕의 신하였었는데 그가 아주 지도력도 있고 또 워낙 솔로몬이 잘못한 그 아들이 이렇게 왕으로, 응? 르호보암이 왕으로 계속 받았지만 그에게 합당한 왕의 모습을 갖고 있지 않으니까 새로운 이 여로보암을 왕으로 열 지파가 중심으로 북이스라엘을 세웁니다. 분열되죠. 근데 사실 그 여로보암이 열 지파를 중심으로 이스라엘을, 북이스라엘을 만들 때 가장 그들에게 중심됐던 게 이 왕이 어떤 생각을 했냐면, 만약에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일 년에 세 번 이상 예루살렘에 올라간다면 예루살렘 중심에 있던 그 이 르호보암 왕한테 더 다시 돌아갈 게 아닌가. 그럼 열 지파가 다시 흔들릴 수 있지 않은가. 그래서 이제 이 르호보암이 생각을 합니다. 아니다. 예배 중심은, 예배 중심은 꼭 예루살렘만 있는 게 아니다. 하나님은 정하신 곳은 예루살렘인데. 그래서 우리가 다시 이렇게 만들어서 여기서 하나님의 신을 세워서 여기서 섬길 수 있다. 그렇게 아주 악한 생각을 갖고 죄를 짓게 됩니다. 성경은 거기에 대해서 여로보암의 죄에 대해서 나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열왕기상 십이 절, 십이 장 이십칠 절부터 읽어보니까 만일 이 백성이 예루살렘에 있는 야훼의 성전에 제사하러 드리려 하여 올라가면 이 백성의 마음이 유다 왕 된 그들의 주 르호보암에게 돌아가서 나를 죽이고 유다의 왕 르호보암에게 돌아가리라 하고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고 하나는 베델에 두고 하나는 단에 둔지라. 이 일이 죄가 되었으니 이는 백성들이 단까지에 가서 그 하나의 경배함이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 왕이, 특별히 여로보암 왕이 자기의 왕권을 위하여 유대 민족을 분열시키고 또 하나님을 경배하는 그것도 분열시켜버려요. 근데 여기에 댓글에 써 있죠. 바로 이 일이 죄가 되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큰 심판을 받게 돼요. 이렇게 분열을 초래하는 죄는 되게 안 좋은 겁니다. 어쩌든지 하나님은 그 하나됨을 지키기를 원하셨는데 그 하나됨을 깨뜨리는 일들이 얼마나 무서우신가, 무서운 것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다. 그래서 어쩌든 우리가 하나님의 그 하나됨을 지키는 것이 우리 교회 생활의 핵심이다. 우리 교회 뭐 합당한 교회 생활의 세 번째 항목이 뭡니까? 하나됨을 힘써 지키는 생활이라고 합니다. 하나됨을 지킬 때 거기에 하나님 축복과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함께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하나님이 정하신 곳이 있구나.
그런 것을 기억하고 이제 하나님을 좋은 땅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경배하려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좋은 땅에서 그들이 어떻게 경작하고 수고하고 많은 어떠한 열매들을 그 땅에서 얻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그들이 수고하고 얻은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와야 돼요. 아까 그 좋은 땅은 뭐라 그랬어요? 그리스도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리스도를 이렇게 체험하고 얻기 위해서 많은 영적인 수고를 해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은혜 받은 것을, 얻은 영적인 잉여물을 가지고 그것을 하나님께도 드리고 서로 서로 나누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배할 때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참된 구약의 예배다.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근데 특별히 여기에 아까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여기 신명기 십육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에 뒷부분에 이렇게 써 있죠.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일 년에 세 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야훼께 택하신 곳에서 야훼를 배옵되 빈손으로 야훼를 배옵지 말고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야훼께서 주신 복을 따라 심대로 드릴지니라. 그들이 하나님을 경배하러 나올 때 빈손으로 나와서는 안 되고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심대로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 그러니까 그들이 그 하나님이 주신 그 기업의 땅에서 수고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무엇인가를 얻어서 그들이 누릴 뿐만 아니라 그것을 하나님께 가지고 와서 하나님과 또 같은 우리 모든 하나님 백성들과 함께 그것을 나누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올 때 아주 우리가 수고한 것을 가지고 나와야 됩니다. 그리스도를 얻기 수고한 것들이 무엇일까? 보통 일반적으로 뭐 지금이야 교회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뭐 헌금을 강조하겠지만 헌금은 거기에 작은 일부분이죠. 우리는 모든 것에 십일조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만약 사실 헌금도 물질이니까 주님 내가 한 주 동안, 내가 한 달 동안 이렇게 주님과 함께 일하면서 주님의 은혜를 누리면서 이렇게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이렇게 은혜로 이렇게 열매를 기도하면서 이렇게 많은 것을 얻었습니다. 하나님 여기에 이 물질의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이것도 가장 기본적인 거죠. 그러나 우리는 꼭 물질만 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깨닫고 은혜 받은 그리스도의 체험한 것을 가지고 와야 돼요. 거기서 얻은 것이 꼭 물질만 아니죠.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한 주 동안 주님을 깊이 묵상하고 그분과 함께 기도하고 그분과 함께 동행하면서 했던 은혜 받은 것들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서 봉사하고 서로 간증하고 서로 나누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이 주신 우리의 축복의 땅 그리스도를 위하여 수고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뭐 우리 교회에서 여러분에게 오늘의 묵상도 주고, 그래서 어떤 교구에서는 어떤 지역장들이 교구장과 함께 아 모세오경도 우리가 한 주에 한 장이나 두 장 정도 요약해보자. 주일 예배도 요약해보자. 우리가 성경 같이 읽고 요약해보자. 오늘의 묵상도 우리가 댓글로 달아보자. 이것은 사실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축복의 땅인 그리스도를 위해서 수고하는 거예요. 그럼 거기서 무엇인가 수고했으니까 여기서 거기서 은혜를 무엇인가를 얻을 거예요. 그리스도를 얻는 거예요. 그것을 서로 나누고 그것을 서로 간증하고 그러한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께 물질만 가지고 나서 그냥 예배 드리면 돼, 이게 아니고 그것은 작은 부분이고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수고한 많은 영적인 것들을 여러분들이 많이 얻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서 어떻게 수고를 해야 돼. 말씀도 읽고 기도도 읽고 묵상도 하고 또 말씀도 요약도 하고 은혜 받은 것을 또 기록해서 또 말하고 나누어주고, 이것이 진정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경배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의미로 같이 또 기관과 부서에서 봉사하면서 또 은혜 받은 것들을 나누면서 하나님을 지킬 때 거기에는 풍성함이, 그것을 하나님께 드릴 뿐만 아니라 서로 그것을 나누는 게 참된 예배와 경배인 것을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주님 안에서 하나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매일매일 하나님 축복의 땅에 대해서 수고해야 됩니다. 하나님 주신 그 영원한 기업인 그리스도에 대해서 내가 수고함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은혜 받은 것을 꼭 나누겠다는 믿음의 생활이 우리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항상 빈손으로 나와서 안 돼요. 그래서 사실 진짜 좋은 이렇게 예배는 이렇게 모든 예배, 주일 예배, 우리가 양육할 때는 서로 이렇게 간증을 하죠. 우리가 은혜 받으면서 한 주 동안 간증을 하지만 뭐 수요 예배 때도 우리가 두세 사람, 또 주일 예배도 두세 사람, 그러면 사실 그런 간증을 가지고 나와서 해야 됩니다. 그래야 진짜 그 예배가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우리에게 서로 은혜가 되는 참된 예배와 경배의 모습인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오랫동안 교회가 영적으로 타락했을 때 이 성직자 제도가 정착되면서 잘못됐죠. 사실 우리 모두는 다 만민 제사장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제사장이에요. 우리 모두가 복음의 제사장인 줄 믿습니다. 성직자 몇몇 사람만 제사장이에요. 천주교는 그렇게 조직화됐기 때문에 성도들의 어떤 기능을, 몸에 이 각자의 기능이 있는데, 지체의 기능인데 기능이 어떻게 결국 사용하지 아니하니까 퇴보되고 굳어져서 사실 영적으로 죽게 된 거예요. 그것은 되게 큰 잘못이죠. 모든 지체들이 다 자기의 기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게 진정한 몸에 대한 섬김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주님의 주신 축복의 땅 그리스도에 대해서 우리가 수고하고 또 우리가 경작하고 얻은 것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드릴 뿐만 아니라 또 서로 서로에게 나누어주는. 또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여러분들이 십일조를 드릴 때 하나님 내가 한 주 동안 이러한 은혜 가운데 지혜 가운데 얻었습니다. 또 다른 것을 여러분이 드릴 때도 하나님 내가 이번 주에 이 질병 가운데 있었지만 의사들은 힘들다고 말했지만 나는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래도 이 연약함을 이길 수 있고 기뻐할 수 있었습니다. 나에게 고난이 있지만 아직 고난은 사라지지 않아도 그래도 내 안에 있는 주님으로 나는 그것을 이기고 기뻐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자꾸만 기도 가운데 예배 가운데 하, 여러분 그리스도와 함께 수고했고 얻었던 것을 자꾸만 기도로 감사로 올려야 되는 거예요. 그게 사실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입니다. 예배란 뜻은 그런 겁니다. 예배는 지금 시대는 사람들이 주로 이렇게 그게 영화 보는 것처럼 이렇게 보고 듣고 그런, 그런 스타일로 되는데 그것은 진짜 예배가 아니죠. 진짜 다 찬양에 같이 일어나서 같이 춤추고 같이 참, 참여하고 우리가 뭐 이렇게 말씀 드릴 때도 같이 아멘 아멘 하면서 같이 이렇게 같이 올려드리는 게 진정한 예배의 모습이다. 그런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서 구약의 예배가 신약에서 우리 가운데 회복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이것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구약의 예배고, 이것이 뭐예요? 신약의 예배죠. 구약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바로 하나님은 하나님이 정하신 예루살렘에 일 년에 삼 차 이상 그곳에 와서 하나님을 경배하러 명령해요. 그래서 오늘날 예루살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요한복음의 사 장에 그 말씀이 실제로 나옵니다. 그 사마리아 여자가, 우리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은 이 산에서, 이 그리심산에서 예배해야 된다고 말합니다. 왜? 아까 그 여로보암 왕이 말을 했죠. 단단을 베델과 단에 우상을 세우고 거기다 경, 예루살렘에 갈 필요 없다. 우리는 이 산에서 예배를 드렸는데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렸다고 합니다. 어떤 게 맞습니다. 제가 보니까 당신 선지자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님 말하죠. 진짜 하나님께 참으로 예배할 때가 온다. 곧 이때가 그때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영이시다. 이 산에서 저 산에서 말고 하나님은 영이시니까 예배한 자는 영 안에서 진리 안에서 예배할지니라, 이렇게 말해요. 근데 거기서 영과 진리, 그것을 말하는 것은 나는 바로 그 영은 뭐예요? 우리의 거듭난 영을 말하는, 성령으로 거듭난 영 안에서, 또 진리는 실제입니다. 실제. 여러분 참된 실제는요 그리스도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스도만 진리예요. 그러니까 오직 우리가 영 안에서 그 아들 그리스도 안에서만 예배 드릴 때 이게 진짜 예배라.
그래서 바로 이게 진짜 예배다 그러면서 오늘날 구약에서 말했던 그 예루살렘은 우리의 거듭난 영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영에 대한 인식이 없으면 참된 예배는 드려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냥 예배라고 생각하고 싶을 뿐이지 진짜 예배는 아니죠. 진짜 예배는 뭐예요? 영 안에서, 진리 안에서. 그래서 오늘날 예루살렘이 어디인가? 우리의 거듭난 영이다. 그래서 오직 성령으로 난 것만 영이다. 사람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듭난 영에 대한 인식이 진짜 신앙에서 중요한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참된 경배를 시작할 수 있고, 바로 하나님 원하시는 장소가 오늘날 예루살렘은 바로 우리의 영이다. 그래서 우리 가장 깊은 심령 안에 주님이 우리 안에 오시고 영을 따라 주를 섬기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우리의 분깃인 그리스도를 진짜로 누릴 수 있을 것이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 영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진짜 서로 어떻게 하나됨을 가질 수 있을 것이다. 사람이 일반적으로 생각 안에 살죠. 생각은 각자 자기의 지식이 있고 자기의 체험이 있고 자기 사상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가 안 돼요. 뭐 조금 사상이 맞는 사람끼리 좀, 좀 모이는 것 같지만 어떤 문제가 생기면 또 나누어져요. 그러나 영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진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됨을 가질 수 있다. 그러한 경배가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기도하고 간구합니다. 구약에서 하나님을 참으로 경배했던 모습을 다시 한번 바라보면서 신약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주님을 경배하고 주님을 예배하는 걸 보고 배우고 따르게 하옵소서. 하나됨을 지키게 하시고 하나님이 지정하신 그 장소에서 영 안에서 주님을 예배하며 또 한 주 동안 한 달 동안 우리가 열심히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서 수고하여 우리가 체험하고 우리가 누렸던 그 그리스도를 하나님께 드리며 또 서로서로 간증하면서 은혜를 풍성함을 누리게 하옵소서. 참된 예배가 이 교회를 통해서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